2022년 2월 22일 오후 10시 5분. 오늘은 화요일이었고 오늘은 그 마우스 인수인계 해주시는 분한테 어떻게 보면 실험을 배우는 마지막 날이라고도 판단이 된다. 왜냐하면 오늘 이제 blood test를 이제 뭐 물론 몇 개월 전에 이제 blood test를 배울 때 정리해 놓은 이제 파일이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하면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최근 들어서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내가 인수인계를 받는 인수자 입장에서 마지막으로 인수인계 해주시는 분한테 제대로 완벽하게 배우기 위해서 오늘 이제 그런 날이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리해놓은 파일도 보고 어떻게 되나 이렇게 흐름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을 했었고, 뭔가 예전에 내가 처음 blood test를 배울 당시에 그런 마인드와는 다르게 이번이 마지막이다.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내가 제대로 안 배우면 안 된다. 이런 뭔가 무서움, 두려움, 긴장감, 긴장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져서 뭐든지 이제 기록을 하고 배우고 내가 조금이라도 놓친 걸 설명을 해주시면 적고 뭐 이런 식으로 실험을 진행을 했었다. 물론 오늘 이제 하던 blood test는 이 어떤 실험 결과 데이터로서 의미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 내가 blood test라는 실험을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토콜을 지키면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을 때까지의 마무리할 때까지의 모든 전 과정을 한번 제대로 확인받고 진행을 해보는 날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나한테는 엄청 중요한 날이었다. 그래서 이제 진행을 했었고, 내가 뭐 한 줄로 표현된 어떤 실험 단계가 있었다면 이 한 줄 사이사이에 좀 더 디테일하게 막 기록도 했었고 막 이러면서 실험을 진행을 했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어떤 genotype이 있는 경우와 어떤 결점, 어떤 결손이 있는 마우스들, 어떤 다른 결손이 있는 마우스들 이렇게 구분하면서도 생각을 하게 되고 가장 스스로 뭐 완벽하진 않지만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바로 그거였다. FACS를 내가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된다는 거. 그리고 내가 어떤 사용을 할 수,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싶은 점. 그리고 이 FACS를 측정함과 동시에 나오는 그 데이터를 이제 정리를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한 점. 그리고 이후에 있을지도 모르는 어떤 물질을 경구 투여하는 그 마우스에 넣는 그 어떤 물질 양, 무게, 어떤 그람을 제대로 측정하는 법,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계산까지도 한번 해보고 돌아와서 그 정리까지 끝나고 연구 노트에 다 쓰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하고 돌아와서 좀 뭐 만족? 이었다. 그리고 내일도 기회가 되면 다시 마우스 blood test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한다. 그리고 해보려고 한다. 그리고 오늘은 또 몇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오늘 1시부터 또 논문 작성법이라는 동계 특강 둘째 2일차가 있어서 이것도 이제 뭐 그 해주시는 분에게는 정말 죄송했지만 어쩔 수 없이 이제 녹화를 해놓고 나는 이제 다른 거를 했었고 실험을 했었고 이제 녹화를 해놓고 만들었으니 이제 오늘이나 이제 내일이나 뭐 오늘이나 주말이나 이렇게 보면서 그거를 이제 시청을 하면 되고 공부를 하면 될 것 같다. 이게 굉장히 이제 좋은 내용이라서 꼭 내가 알고 싶어서 녹화를 한 부분이라 했었고, 이제 또 이제 오늘 등록금 고지서가 나와서 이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다행히 그 어떤 실험 조교라는 그거를 통해서 전액 장학금을 받았고, 뭐 그 외에 뭐 의료공제비나 학생회비나 뭐 이런 것들 중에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의료공제비만 12,500원을 이제 납부를 했었고, 이제 그 뭐냐 한국장학재단에 내야 되는 그 뭐냐 이자 대출금 뭐 이것도 이제 35만 원 이제 입금도 했었고, 등록금 고지 그리고 이제 가스요금도 냈었다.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서 한 9시인가? 그 정도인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도서관에 가서 ATM에서 처음에는 등록금 고지서 이거를 12,500원밖에 안 되니까 하려고 했더니 이걸로는 안 된대. 그래가지고 몇 번 해보다가 계속 안 돼가지고 아 이거는 이제 그 인터넷 뱅킹으로 한번 해보자 이래서, 근데 내가 그 비밀번호를 몰라가지고 왔고, 거기서는 그냥 이제 그 지로요금 그것만 냈었고 공과금만 냈었고 방에 돌아와서 이제 국민은행 그거랑 이제 그 등록금 고지서에 나오는 그 12,500원을 이제 납부를 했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오늘부터 그 월요일까지 내가 논문 5편을 읽고 각 읽은 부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박사님께 이제 제출을 하는 그런 약속을 했는데, 이제 오늘이 첫날이라서 여러 이제 논문을 와 이런 거 이런 거 읽어야겠다, 미리 뽑아놓은 것도 있으니까 해야겠다 했는데, 다행히 그 환경 쪽에 계시는 연구원분께서 이제 레퍼런스를 조금 정리를 해주신 걸 가지고 있다가 나한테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하나를 골라서 이제 가져왔다. 왜, 자기 전까지 읽으려고. 그렇게 읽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해서 그 박사님이 주신 그 양식이 있거든. 그냥 거기에 맞게 한번 뭐 시도지. 처음부터 어떻게 완벽하게 해. 이제 정리를 하고 나서 잠을 잘 생각이다. 그래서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아직 내가 씻지도 못하고 그 점심 저녁도 아직 못 먹어서 씻고 나서 저녁을 먹은 다음에 이제 이거 하려고 하고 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그래서 미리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을 남기고 있는 거고. 오늘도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고, 영어 말하기 연습은 점심시간에 그리고 저녁에 돌아와서 하나 이렇게 두 개를 했었는데, 점심시간에는 뭘 했냐면 오스트레일리아와 중국이 맞닿아 있는 그 바다, 해양 영역에서 이제 호주 공군이 이제 지나가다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호주 공군 측에서 얘기하는 바로는 중국 함대가 본인들에게 레이저를 이제 겨냥을 했다. 우리가 타겟팅을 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정확한 어떤 진상을 밝혀라. 이렇게 호주에서는 요구하고 있는 입장이고, 중국에서는 우리가 그 정도로 위협이라고 느낄 만큼 호주 공군 측에서 우리 함대, 중국 함대 측으로 가까이 다가왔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어떤 논쟁이 있다더라고. 그거 관련해서 이제 기사를 가지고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고, 저녁에 돌아와서는 이제 와서 한 거는 그 의학 서적에서 나오는 이제 그림들, 일러스트레이션들이 대부분 이제 뭐 백인이나 뭐 이런 인종으로 따지면 이제 백인 태아나 뭐 백인 여성, 남성 위주의 그림들이 되게 많았는데, 어떤 나이지리아의 어떤 대학에 다니는 의대생이 만든 흑인 태아, 흑인 태아로 그려진 그 의학 그 그림, 의학 전공 그림 이 어떻게 소셜미디어에 퍼지게 되면서 이게 좀 이슈가 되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의료의학계, 의료계 어떤 의학 그 그림들을 그리는 그런 사람들에게서도 좀 이슈가 되고, 어떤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racial racism 같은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타파하고 이렇게 다양한 인종, 흑인뿐만 아니라 뭐 황색 인종이나 이런 인종과 관련된 어떤 그림의 평등함, 이런 것들도 좀 있어주면 좋겠다 하는 긍정적인 이제 어떤 기사가 있어가지고 이것 관련해서 영어 말하기 연습도 했었다. 이제 이거 일기 끝내면 씻고 와서 빨리 저녁 먹고 논문을 하나 읽고 정리를 해보고 이렇게 잠을 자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내 루틴이 뭐 오늘은 불가피하게 이제 조금 실험실에서 늦게 이제 정리를 하고 준비를 하고 맞춰가지고 이제 이렇게 왔지만 이제 루틴상으로 자기 전까지는 무조건 논문 하나를 읽고 무조건 하나를 읽고 정리하고 이렇게 하기로 해볼 생각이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서 끝. 2022년 2월 22일 오후 10시 17분 오늘 여기서 끝.